안녕하세요. 경희보궁한의원 정명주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낭성난소증후군 환자분의 치료 케이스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그 환자분의 식사 생활이 바뀌어진 이후 몸 상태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이분은 실제 체중이 삼십구 킬로그램, 어머님이 너무 걱정을 하시는 제발 살 좀 찌웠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하지만 본인은 그걸 원치 않으셨죠. 보통 다낭성난소증후군 환자분이 저체중이신 경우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체중을 늘려야 하나요? 하지만 그것은 아닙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체중은 실제로 체중 숫자에만 국한된 것일 뿐 체성분 분석, 지방량과 근육량, 그리고 평상시의 식사 패턴이 어떤지가 훨씬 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분의 경우 식사를 하루에 두 끼는 꼭 드시려고 노력을 하셨습니다. 과연 체중이 늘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삼십구 킬로그램 그대로 유지를 하셨고 실제 치료를 종료할 때까지도 그 체중은 계속 유지를 하셨습니다. 식사를 규칙적으로 유지를 하다 보니 소화가 조금은 더 편해지고 대변이 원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규칙적으로 먹으니 규칙적으로 나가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한의학적으로도 난소 기능을 개선시키는 치료도 고려를 하기는 했지만 기본적인 몸 상태, 소화불량과 냉증에 조금은 더 초점을 두어서 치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이 주가 지나고 소화기가 편안해지니 여드름이 올라오는 빈도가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붉었던 피부가 약간은 하얀색을 되찾기 시작한 거죠. 본인도 그렇게 여드름 빈도가 줄어드니 약간의 화색이 좀 돌더라고요. 이 주가 지난 이후에 출혈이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관찰해보니 배란을 준비를 하는 양상도 관찰되고요. 그리고 내막도 생리를 준비하는 내막으로 약간씩 두꺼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간이 지나 사 주가 되었을 때 정상적인 생리 직전의 상태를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 정상적인 월경이 시작되었고, 그리고 출혈은 오래 지속되지 않고 정상 생리 양상으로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문제는 다음 주기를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경우 생리를 한 번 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치료를 종료한 이후에도 정상적인 월경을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죠. 따라서 본인이 식사와 생활 습관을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한의학적으로도 치료로 도움을 주기는 하지만 본인의 노력 역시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분의 경우 몸의 변화를 체험을 하고 나니 식사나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인지를 하게 되었고, 규칙적인 식사와 가벼운 운동, 그리고 밤늦게 자지 않으려고 하는 수면 패턴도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주기, 삼 주기, 난소의 입장에서는 좌측과 우측과 다시 좌측의 배란을 교대로 주고받는 월경 주기를 회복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삼 주기 이상의 월경을 관찰하고 이후에는 한약 복용도 역시나 줄여가기 시작했습니다. 한약 복용을 줄이고 생활을 유지하면서 그래도 월경을 유지하는지 경과를 관찰하고, 그 이후에는 한약 복용을 종료를 하고 치료를 끝낸 이후에도 생활을 유지하면서 규칙적인 월경이 지속되는지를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오 주기, 육 주기의 규칙적인 월경을 관찰하고 치료를 종료한 이후에 생활관리만으로도 월경을 유지하는지를 관찰했습니다. 그렇게 관찰한 지가 벌써 이 년이 넘었는데요. 치료를 종료하고도 이분은 규칙적인 월경을 계속 유지하고 계십니다. 물론 생활 역시도 본인이 노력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물론 가끔씩은 친구들과 인스턴트 음식이나 초콜릿, 사탕 등의 불규칙한 식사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 이외의 식사는 규칙적으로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수면이나 운동도 역시 규칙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월경도 규칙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가 유지되는 것이죠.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치료도 중요하지만 이후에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치료 종료 이후에도 규칙적인 생리를 유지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점이 되는 것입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본인의 생활에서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본인의 몸 상태에 어떤 문제로 배란을 방해하고 있는지를 평가를 한 후 그것에 맞는 적절한 치료와 생활관리로 유지를 한다면 충분히 개선된 상태를 지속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